안녕하세요, 성명준입니다. 저는 오늘 복싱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왜 나와 있냐? 이번에 제가 언더테이커를 참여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명현만 형님한테 복싱 코칭도 받고 가볍게 스파링 하려고 하는데, 우선 현만 형이 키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첫 상대가 키가 굉장히 큰 선수라고 들어가지고 이제 현만 형이랑 이제 스파링 하면서 조금 노하우라든지 이제 좀 큰 선수랑 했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런 또 코칭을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송도에 있는 김지산 복싱센터라고 제가 다니는 곳인데, 우리 현만 형이 또 저희 관장님께 또 이제 미트도 받고 이렇게 좀 했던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현만 형이 도착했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명승사자 명현만입니다. 오늘 성명준 선수 저승으로 끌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형님, 저 언더테이커 나가려고 형들 배우러 왔는데 저를 저승으로 데리고 가면은 그 컨텐츠가 살지 못해요, 형님.
아, 알겠습니다. 참고해서 실전 느낌 나게끔.
예. 예. 아, 제 상대가 키가 195에 115kg 정도 나간다고 들었는데 그 선수를 좀 대비하려면은 형님한테 오늘 좀 꼼꼼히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형님 그분 봤을 때 어때요, 실력이?
와. 아, 그렇죠. 일단은 리치가 너무 길고 풀업을 10개 이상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체중에 115kg인데.
100kg 넘는데요?
그리고 푸시업을 한 손으로 해요.
와. 형님이 대신 뽑은 거라 알고 있는데 왜 제가 그때 돈 드렸는데 왜 저한테 또 이렇게 배신을.
아, 그런데 이제 우리는 또 남자들이니까 사실 명준이도 지금 중요한 시기고 그래서 상대방을 어떻게 할까.
예. 예.
근데 다 세요.
예.
세긴 세요, 사실.
예.
거의 다 센 사람들인데 <laughs>
근데 말을 많이 더드신 것 같은데. 아니, 기왕이면은 키도 좀 비슷하고 몸무게도 약간 좀 덜 찐 사람이랑 시켜주는 게 그림상도.
저는 성명준 선수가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보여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제가 뭐 한 말씀 드리면은 형님이 원하는 거는 사실 언더테이커의 가장 큰 컨텐츠를 살리기 위해서는 성명준이 KO를 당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없잖아요. 아, 근데 이게 그 상대방이 키가 워낙 크고 팔이 길어서 저는 그래도 격투기 선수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성명준, 명준이랑 그분과 시합을 했을 때 그 그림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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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이길지야 뭐 모르겠지만은, 근데 명준이 지금 복싱 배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불리한 건 맞는데, 그래서 내가 오늘 도와주려고 하는 거고, 그림이 재밌겠다.
예. 예. 아, 그렇죠. 그러면 형님, 이제 시합이 다다음 주 한 2주 남았는데, 아, 2주도 안 남았구나. 한 1주 다음 주 토요일이구나.
10일 남았습니다.
10일 남았는데, 그래도 5일 정도는 좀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공평성을 위해서 또 누구를 더 훈련을 도와주고 이런 거는 또 하진 않은데, 네, 명준이가 지금 이제 제가 특별히 조금 더 지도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한 번 정도.
아, 한 번 오늘 끝? 못 봐요 앞으로?
오늘 이제 뭐
<laughs> 아, 뭐 그렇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으니까 하여튼간에 최선을 다해보고 오늘 현만님이 이제 키도 크시고 이제 덩치도 좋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상대라는 마음으로 한번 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스파링도 좀 하고 형님이랑 또 해볼만 해요. 이제는 제가 한 10으로 하고 형님이 3으로 하면은 충분하니까.
저도 기대가 되고 명준이가
이게 기대를 왜 해요, 형님이? 스파링 하는 기대를 왜 해요, 나랑?
얼마나 실력이 많이 늘는지도 궁금하고 몸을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몸 좀 풀겠습니다.
오케이.
현만 형님이 이제 가르쳐주기 앞서서 이제 스파링을 한 2분, 한 2라운드, 3라운드 정도 해갖고 한번 보고 형님께서 이제 미트를 받아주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에 대해서 얘기해준다고 하시니까 한번 또 감사히 좋은 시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로서는 또 영광이죠. 이런 또 강하신 챔피언 형님께 또 언제 스파링을 해보고 배울 시간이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2분, 2라운드 할까요? 3라운드 할까요?
계속 한번 해보자고요. 계속.
계속, 예, 알겠습니다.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뒤로 빠지지 마. 그렇지. 계속 앞으로 가. 그렇지. 빠지지 마, 빠져. 그렇지. 계속 흔들어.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그렇지. 그렇지. 다리 잡아줘야지. 배가 잡아주고. 여기까지 올라와야지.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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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힘들어. 끝까지 가. 그렇지. 올리고, 또 올려. 그렇지. 너무 많이 흔들어. 조금만 올려줘. 그렇지. 좋아. 그렇지. 바디로 가야 바디로. 다리가 지나가.
그렇지. 어우, 좋다. 하나만 더. 그렇지. 너.
벽이랑 싸우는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이거 같아요. 그냥 몸이 안 풀려서 그렇긴 한데 이 격투기는 어쨌든 흥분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흥분도는 있어야 되지만 지금 약간은 명준이 긴장은 조금 한 것 같긴 해요. 좀 더 몸이 가벼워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알겠습니다. 리듬. 리듬. 근데 좋아요 지금. 힘 좋고.
시간 내내 할 필요 없어.
예.
그냥 다들 하는
잽을 하게. 잽을 하게. 그렇지. 어우, 좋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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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지고 싶지 않습니다.
근데 좀 기술이 더 나아야 될 것 같아. 좀 더 해봐. 관장님 다 알려주긴 하지만 막 세게 한다고 해서 안 맞거든. 뭔가 부드럽게.
우리 스님이 얘기하는 게 이쁘게 힘 빼고 반쪽 오래 걸리나요 이게?
그게 제일 어려워요 사실. 좀 오래 걸리죠.
그게 항상 태도가 하다가도 아, 내가 이렇게 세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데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사실 이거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알겠습니다. 기술적인 것도 더
파이트.
그렇지. 때리고 가만히 있지 마. 때리고 움직여. 좌우로 움직여. 리드해, 리드해, 리드 난 리드해야 돼. 리드. 하나씩, 하나씩. One, two, one, step. One, two, one, step. 해, 해. 그렇지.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다리 올려. 다리 앞으로.
훨씬 낫네요.
여러분들 이제 스파링 가볍게 했는데 약간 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현만 형께서 미트 받아준다고 하셔갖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형님, 현만이 형 살살하신 것 같은데 형님 얼굴 여기가 예.
너무 좋네요. 그래? 현만 형 주먹 존나 세요. 괜찮아, 이러면서 배우는 거니까.
힘 빼. 오지. 힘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연달을 치자, 이거. 잽, 잽. 이 정도. 잽, 투, 투, 양호. 그렇지. 째. 어우, 좋아. 어우, 엄청 잘하는데?
근데 또 이게 제가 콤보를 다 가뜩이나 못하는데 새로운 콤보가 나오니까
아, 색깔이죠?
예.
엄청 잘하네요. 한편으로는 그 명준이가 시간이 얼마 안 남긴 했는데 KO 시킬 수 있는 그런 그림도 나올 것도 같고 약간만 다듬으면 진심으로.
진심으로 형님? 제가 이렇게 부족한데.
아니. 진심으로.
예, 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 상경경경.
와, 이 김지산 관장님
영향력이 엄청나죠.
진짜로 이게
사실 제가 인스타 올리면은 많은 분들이 제가 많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이 늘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저희 김지산 선생님께서 엄청난 코치력과 엄청난 진짜 기를 주셨습니다, 사실.
아 그게 엄청 그 사실 정성이시는 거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정성이 제가, 그러니까 그래서 가면 이제 형들, 그러니까 같이 있는 형들이 그런 말을 해요, 저한테. 야, 명준아, 지산 형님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는 진짜 못 본 것 같다. 왜냐면 일반 관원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사실. 왜냐면 그 체력을 다 쏟아낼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
왜냐면 많은 관원들을 상대해야 되니까. 근데 감사하게도 또 김지산 스승님께서 그러니까 망신 안 시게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성명준. 예.
김지산 관장님께 제가 코칭을 하라고 받고 하는 겁니다.
예.
예. 이제 코칭을 좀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이게 빵이 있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안 힘 들어가야지.
이 모으려면 형이 사실 숨이 안 쉬어져요. 이렇게 하면 뭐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들.
꽉 조이는 거구나.
그 안전벨트를 존나 세게 매는 느낌이 있지. 약간 그 티익스프레스를 최근에 탔거든요. 그게 내 그 몸을 짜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호흡이 우선 딸려요. 여기다 이렇게 딱 짜놓는 순간. 그게 단점이에요.
오케이. 왜냐면 이게 명준이가 팔이 긴 건 아니거든요.
예.
근데 탄력은 좋고. 그래서 주먹이 짧게 탕탕탕 나가줘야 되는데 이게 조금 엉기적거리긴 해요. 이게 상체의 그 등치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스탠스를 참고만 했어요. 참고만.
예, 예.
그 관장님하고 상의해보고.
예.
약간 이렇게 그냥 해서 힘 빼고. 이건 이제 뭐 약간 뭐 사람마다 스타일 다르니까 약간은 변칙, 약간 요 스탠스.
변칙인가요?
어때? 자, 움직여봐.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조금 해봐. 힘 빼고, 그러니까 뒤에서 포인트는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바로 나와야 돼, 바로. 진짜 스텝 하지 말고 주먹만 해봐. 힘 빼고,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힘 더 뱉어도 돼, 더 빼도 돼. 갖다 대는 느낌으로. 그렇지. 나 좀 더 빨리 할 수 있어. 더 빨라. 그렇지. 이렇게 쳐야지. 좋아. 몸을 좀 쓰려고 해. 네. 아, 힘 빼고, 힘 빼고. 몸에만 힘 줘. 몸에 어깨 빼고. 팔꿈치 앞으로. 투. 그렇지. 힘 빼도 돼. 허리만 넘기고. 투. 그렇지. 투. 그렇지. 지금 이렇게 맞아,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그렇지. 이거야, 이거. 스텝. 자, 확 바꿀 수는 없으니까 그냥 그 느낌도 살려봐요, 그냥. 빼고 앞으로 빼서.
이런 느낌도 있다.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빼고. 자, 잽 업. 잽 어퍼 훅. 바디. 업. 아무 주나. 째. 째. 니는데. 원투. 숙이면 안 돼, 숙이면 안 돼. 숙이면 안 돼. 숙이게 되는 게 이제 거리가 잡혔을 때 보통 그러잖아. 하다가 한 발만 들어오면은 사실 본능적으로 숙이게 되잖아. 네. 그거를 이렇게 마인드를 바꿔야 돼. 가드만 올리고 있으면 앞으로 오는 거는 스텝으로 피할 수 있잖아. 그지? 숙이면 안 되고 상대방 움직임을 거리를 안 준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원투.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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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후. 세 번. 세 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세 번. 충분. 밀지 마, 밀지 마. 세 번. 지금 힘은 들어도 체력은 어때?
좋아요.
이 정도면 그래도 지금 힘은 들어도 그냥 움직일 수 있지. 계속.
예, 충분해요. 너무 좋아요. 현만님한테 이렇게 코칭을 직접적으로 1대1로 받는 것 자체가 영광이고 너무나 감사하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언더테이커 나가갖고 많이 부족하고 많이 실력이 안 되지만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10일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스파링 했을 때 제일 많이 맞겠다 싶은 거, 상대방이 잘 걸릴 것 같은 거는 가까이 있을 때 어퍼랑 바디 훅, 요거 숏펀치.
어퍼, 바디,
훅. 이거는 이제 명진이가 그냥 하다가 아까 내가 이제 스파링 하니까 세게 안 친 것 같은데 그래서 힘을 뺐잖아요.
예. 예.
근데 각도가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가 그 살살 때리려고 쓱 넣은 게 거기에 시합에 나오면 되는 거야.
예. 예.
거기서 그냥 조금만 각도만 앞으로 찔러 놓으면 되는 거고. 그게 주먹이 이게 팔이 길진 않지만 긴 애들은 멀리서 또 빵 치는 맛이 있는데 명준이 가까이서 이렇게 치는 맛이 있는 거야.
예.
그지? 그거 잘 맞을 것 같고 왼손 훅이 일단 하면서 상체 힘에 의존하는 게 좀 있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체력이나 이런 게 다 여기서 에너지로 나오는 것 같아.
예. 예.
이 힘으로.
예. 빼야 돼.
근데 이게 스파링을 하거나 시합을 하면은 주먹이 느려져요. 네, 그 오대장님하고 할 때도 약간 그런 거예요.
예, 맞아요. 보이더라고요.
주먹이 안 나가지 잘.
예. 예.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고관절 꼭 써야 된다. 고관절. 네. 이거를 이제 체형상 명준이가 이 상체를 많이 쓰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건 바뀌진 않아.
예. 아, 그렇습니까?
이걸 다 쓸 수는 없어.
아, 예.
그런데 그래도 조금 올려야 돼.
예.
지금 상체 9, 다리 1이면 상체 한 7, 다리 3 정도까지.
예. 예, 다리 3까지.
그거만 올려도 최고지. 그러면 이제 문제점 하나. 골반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 슬로우로 보여줄게. 이렇게 나가면 돼.
여기가 먼저 나가고 여기가 따라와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이거를 그렇지. 그럼 주먹은 어깨는 펴는 거야. 힘 빼고. 그리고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고 여기서 끊어줘.
코앞에. 우리 관장님 맨날 얘기하는 코앞에 멈추라고.
이건 헤비 때리면 그렇지. 팍 끊어줘야 돼 여기서. 그렇지. 어깨 빼고. 그럼 고관절 넣는 걸로.
그렇지. 또 다른 방식으로 치는 거는 약간 사선으로 깎아쳐도 될 것 같고, 네, 몸 힘이 좋으니까 사선으로 그냥 올리는 거죠. 이거 약간 크로캅이 좀 많이 했던 건데 여기서 그대로 그냥 가는 거야.
예.
이렇게 좀 지나가도 돼. 여기서 그대로 완전 몸으로 봐봐요. 완전 그냥
팔은 길게 뻗을까요? 그냥 짧게 뻗을까요? 둘 다?
상관없어. 근데 키가 크니까 좀 높이지. 이거 키 큰 상대한테 좀 잘 먹혀. 몸으로 치는 거예요. 몸으로. 충돌. 힘은 좀 들어가도 어쨌든 이건 걸리면 데미지는 무조건 있죠. 위빙하고 공격하는 게 빨라야 되거든. 근데 이걸 좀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예, 맞아요.
앞손으로, 그지? 사선이니까.
걸리더라고요. 잘 걸리더라고요.
아, 그 맞아요. 진짜 잘 걸려. 왜냐면
여기서 싹 여기는 걸리더라고요.
잘 걸려. 앞손이고 자세가 좋아서 힘이 들어가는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걸리긴 걸려요.
예.
그래서 이거를 근데 좀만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발이 근데 생각보다 엄청 무겁습니다.
뭐, 그러니까 여기
이게 복싱이 몸이 먼저 따라와주고 다리가 제일 늦게 따라온다는 얘기가 이해가 되는 게 다리가 정말 안 따라와요.
아, 다리가
아, 나름 그래도 몸무게 많이 나가지만 그래도 순발력이 좋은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복싱하면서 아, 그냥 착각이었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요.
참 이게 모든 선수들한테도 이 스텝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부분인데, 아, 이거는 성명준 TV에서 또 이게 좋은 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순간적으로 끊어치는 이런 스텝이 좋다고 해서 꼭 빠른 건 아니고 발이 빨리 나가려면 거의 맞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움직임. 리듬이죠. 그 리듬에 맞게 움직이다 보면 발이 같이 나가는 거거든요.
리듬이.
네. 근데 그 리듬이라는 게 중요한 거, ducking과 피하는 것과 공격이 같이 나가줘야 돼요. 같이. 명준이가 하는 거. 이게죠?
예.
그죠? 아니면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치고. 자, 요건 리듬이 없죠. 이 느낌은, 이 느낌보다도, 자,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이게 하나로 가줘야 돼요. 힘을 줘서 한 가지 동작, 두 가지가 아니고 두 가지를 하나로 힘을 분배해서 반반. 근데 이 ducking 할 때 ducking이 힘이 안 들어가요, 생각보다. 이게 그냥 터는 동작이에요. 터는 거. 근데 여기서 힘을 많이 빼면 안 되고 털고 앞손으로 장전할 때 이걸 동시에 반박씩 빠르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요, 이렇게.
오.
쑥쑥 이거야. 팍팍 털듯이.
와.
그렇지.
오.
털어야 돼. 힘 빼, 힘, 아니, 아니. 멈추면 안 돼. 아니, 힘 빼봐, 힘 빼봐. 슥슥. 자, 봐봐요, 봐봐. 자, 상체랑 팔이랑 따로. 중심이랑 팔 따로, 그지? 이런 느낌이야. 진짜로. 힘 빼고. 그러다가 바디를 올리고, 그 다음에 ducking할 때 앞발 털어주잖아요. 한번 슥슥. 그러면 잽 ducking, 잽 ducking 훅도 한 번에 오지. 봐봐.
아, 어렵다.
이거야. 끊지 말고, 끊지 말고.
오, 좋아, 좋아. 한 박자 빠르게. 한 박자 빠르게. 그렇죠. 약간 대충 하는 느낌으로. 좋아. 한 박자 빠르게. 힘 빼고, 힘 빼고.
와.
좋아, 좋아. 힘들죠, 힘들지. 그만큼 근육량을, 몸을 많이 쓰기 때문에 힘들어. 이거 그냥 알고만 있어. 이거. 예. 지금 했잖아요. 예. 잽. 자, 하나. 이걸 동시에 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걸 동시에 하는 거지. 잽 나가는 거랑 ducking을.
가져올 때 바로 했다, 바로.
그렇지. 동시에. 팔은 내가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알아서 나가는 거지. 그냥 갖다 대는데 알아서 나가는 거야. 그럼 난 내 머릿속에서는 섀도우 복싱 많이 하는 이유가 이제 각은 잘 잡아놓고 그럼 알아서 나가. 내가 끝까지 나가는 걸 빡 볼 필요가 없고 알아서 나가죠. 나가는 중간에 ducking을 해버리면 돼. 그러면 ducking하고 주먹은 나올 거 아니야. 나오기 전에 바로 훅에 나가면 돼. 그러니까 반박자 빠르다는 게 요거.
슥, 슥, 슥. 바로 그냥.
그렇지. 그렇지. 네, 좋아요, 좋아요. 지금 완전 코어만 쓰고 있어요. 코어만. 네, 그 대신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어깨 힘 빼고. 힘 빼야 돼. 힘들어도 힘 빼야 돼. 느려지더라도 힘 빼고 해야 돼. 그렇지. 좋아. 좋아. 힘 빼고, 힘 빼고. 느려질 수밖에 없어. 근데 힘 빼고 해야 돼, 힘 빼고. 근데 확실한 건 명진이가 엄청 빨리 배우긴 하네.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요게 스파링도 나오면 돼.